장르가 틀리냐?
왜? 저, 저거 중국에서 바꿔서.
일러스트가.
중국에서 가져가자마자 바꿨을걸?
음,
중국 한, 중국 인수하자마자 바꾼 게 저 모양이지 뭐.
혼자 장르가 틀리네. <laughs> 혼자 만화풍이네.
음. 이번 시즌에 이제 한 판 했구나, 루시안이랑. 루시안은 미드 했었고. 와, 원딜 두 번째 판이네. 어, 원딜 싫으다.
근데 원딜 왜 했어? 할 라인이 없어서?
어, 어떤가?
왜 원딜 했어?
아, 그냥, 나 상관없으면 했었어.
쥐새끼야, 여기야, 이리로 와.
아,
상관없어. 여기 애들 다 병신이라서. 저 새끼 우리 팀이었어?
내가 이끌어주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전판 잘해.
아, 상대 제라스구나.
별로 잘하진 않았는데?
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clears throat> 아, 존나. 안전하기는 하던데?
개 털고 있었대. <laughs> 개 털었대는데? 자크 와가지고 저거 하지 않았나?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처음에?
그니까, 저 새끼 자크 때문에 유지권 잡고 있더만, 주도권. 뭔, 뭔 필요야, 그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게 이십팔 초쯤 던지니까 좀 저거네. 어, 미리 써야겠다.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아, 우리 말파 있구나. 오레이디네, 상대. 역시, 선 갬블은 바로 질러줘야지.
먹잇감을
오케이. 싸움 걸진 않겠지? 아, 존나 부럽다. 아, 뭐하냐? 뭘 또 왜 쳐맞아.
이거 향로 가면 좆되겠는데, 쟤네. 향로 뜨면. 어, 나이스. 첫 갱킹 날카롭다. 이거 말파가 킬 먹으면은 더 좋은데. 나이,
아, 절대 못 잡는 거야. 말파가 절대 못 잡아. 내가 전멸에서 잡았어.
음. 어, 잔나 겁나 세네.
이럴 줄 알았다, 정신. 아! 그럼 죽었네. 덫을 미리 깔아놨는데.
까비. 아, 치지마.
괜찮아, 죽어도 돼. 잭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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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뭐 문제야?
라칸이 좀 저돌적으로 하네.
저돌적인 아이야?
음. 나 근데 평캔을 엄청 하네.
물러서실까? 내가 이끌어주지.
너 빼야 돼.
응?
해줄게, 해줄게.
나이스.
라인 밀자.
그걸 그대로 들어오네. 나 좀 점프해서 살았겠다.
천천히, 천천히.
응? 우리 미니언 많아.
응.
어, 슈발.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아, 이거 백 원 부족해서 다 못 사네.
뒤에 이거 몰래?
에바였나?
못 먹을 것 같았어.
그냥 그런 건 팔아버려.
아, 삼십오 원. 삼십 원. 아, 기다려야겠다.
뭐, 뭐, 뭐 사는데?
연운.
얘는?
삼, 이십 원이 부족해.
그럴 수 있어.
오케이. 이러면은 존나 괜찮지. 어차피 비스켓이어서. 아우, 말파는 잘 버티네. 이제 이란한테.
카운터야, 카운터.
어, 죽을 일이 없어, 이제.
이렐의 유일한 카이터. 진짜. 미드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어.
미리암 존나 못 먹네, 나.
빨간 맛. 깽깽값.
잭스, 우리 레드.
이게 문명인들이 할 짓이냐?
오케이. 좋대.
이거 들어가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빨리 좀.
아, 넘어갔네. 넘어갔잖아.
날.
하지 말자. 이제 뺀다. 잡았고. 이런 게이득. 잔나 노플.
미드 한번 가야겠다.
라칸 잘한다.
레드 먹었어? 아까?
레드 먹고 갔어, 잭스가.
아, 나도 레드 먹었어, 상대 거.
오케이, 오케이. 솔방울탄 깨고 갔더라고.
아, 씨. 잘못 눌렀어.
왜, 왜, 왜?
Top에 잭스, top 잭스.
오케이. 이거 그냥 맘 편하게 민다.
학살 중
깝치네. Bottom 터졌어?
아, 나 여기다 왜 써 있냐. 일로 와봐, 석주. 석주 와봐, 와봐.
아, 이거, 아, 그래.
나 강타 없어?
응? 라인 밀고 가야 된다, 그럼 한 번 더. 궁 있어서 한번 밀고 가야지. 이렇게 되면, 얼건 나오죠?
이 새끼 뭐 와가지고 먹고 갔겠네, 이것까지.
먹잇감을 찾아서
아, 핑와 사고 싶다. 핑와. 음.
이 몸이 길을 안내해.
처치했습니다.
와, bottom 애들, 뭣도 없이 그냥 계속 미네? 존나 귀엽네.
내가 이끌어주지. 날 가두어둘 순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쟤 왜 미니언 치냐?
잡았죠?
밀자.
Bottom no spell? 쟤네 왜, 왜 이렇게 덤비지? 각을 못 보나? 밀자, 이거. 에,
난 카정도.
잭스 와도 이길 것 같은데.
나도 하나 남겨줘야지. 하나 남겨줬던데. 고맙게 하나 먹었잖아, 내가.
Bottom 터트렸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걸 니가 치냐, 이 개새끼야.
그거 상관없어, 누가 치든.
전적이 남잖아.
아, <laughs> 그런 것까지 신경을 써?
먹어줘야지. 어차피 남는 거.
겨우 무명하던 자들의 사냥을
무라마나까지 땄다? 아, 내 궁 안 맞았네? 좆같네? 미드에 써줄 걸 그럴 거면. 미드 가야 되겠구나. 내 궁 안 맞음.
음, 겁쟁이는 맛이 나는군.
<laughs> 이런. 십일호가 <laughs>
블루 챙겨주러 갔다 해야겠다.
뭐야, 여기 있네? 야, 살려줘!
안 사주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샷. 오, 잘한다.
전장의 지배자.
멋지다, 라칸.
이 새끼 설마 또 와서 레드 처먹은 거야?
어, 근데 내가, 내가 레드 먹으려고 비전으로 들어간 데 있었어.
음, 레드 뺏었네. 나이스.
존나 시겁했네.
아, 안돼 안돼. 이거 이를 와가지고 안돼.
이 집고양이들에게
미드 붙는 게 최고다. 어, 있네? 블루 먹었어. 여기 또 꽁승이네?
먹잇감을 찾아서
안돼. 탐지기 얼마 안 남았는데.
본능이 나를 인도하지.
어, 왜 그거 맞아?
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날 가두어둘 수
나 top 부순다?
없어.
포탑을 파괴.
이래.
와, 이거 이걸 못 맞췄다고 내가?
내가 이끌어.
아, 깝이다.
곧 비게이브?
이래 전멸로 맞았네.
전장의 화신.
미친놈인가?
써니 치겠다 이거. 아, 왜 계속 저거 나가는 거야? 알트 눌렀는데.
과연 잭스가 올까?
이겠지?
왔네. 들어와, 잭스.
먹잇감을 찾았어.
내가 보기엔 이지도 한 사 대 삼, 사 대 일 할 것 같은데.
이천오백 원 있다.
성 목령화된 자들을 사냥해볼까?
좀 용 쪽으로 와봐.
응? 나 이거 뭐랑 안 가야지?
뭘 안 가도 돼.
존나 아프게 가야겠다, 이제.
음,
아, 김오지. Top wave 막았죠?
날 가두어둘 순 없어, 소환사.
저기 또 미네. 미친놈이네. 세 웨이브 날려가면서 저기 있네. 존나 할 줄 모르네, 게임. <laughs> 이렐리아, 씨발, 저거. Top 일 차 밀라고 세 웨이브 날리면서 먹기네. 존나 귀엽다.
이상한 놈이지.
아, 존나 귀엽다.
쟤 계속 내가, 나한테 계속 죽었어. 내가 top 갱 갈 때마다 죽어가지고.
이 지구야말로 진짜 발톱이 뭔지.
말파 잘 컸으니까 그렇지.
클론세딘 무엇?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저거 top 계속 미는데? 저거 막아야 되는데?
막아야 되는데. 어, 그니까 나 지금 집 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야야, 저 말파야 그거 좀 아니다.
파괴되었습니다.
텔 있으면 여기나 가지. 정말이 없어가지고.
음.
십일호여가지고 라인 클리어가 존나 좋아.
음.
우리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 지금.
아, 이, 얘 이래.
날뛰고 있습니다.
어, 너무 오래 있었다, 이거.
그니까 나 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저거 죽었다.
아, 나 지금
아이, 그냥 뺐지, 라칸은. 어우, 이거 좆됐다, 이거. 나비 가야겠다.
이 몸이 날 가두어둘 순 없어.
레드 먹어? 응. 혹시 레드 먹어?
응?
본능이 나를
이거 극후반 가면 안 좋은데? 쟤네 원딜 두 명이라.
아, 그 존나 살라고. 어차피 원래 니달리가 처음 아니면 무조건 쓰레기야. 음, 리신보단 덜하지만. 이렐 저템만 나와도 존나 세지 지금.
존나 세죠, 이즈?
어, 드렉사를 갔네. 바론 들고 와야 되겠는데.
오케이, 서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구일팔.
구일육이었나 내가? 아, 니달리 역시 좋긴 좋아.